내 이름은 김시은. 네, 안녕하세요. 김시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시은, 99년 1월 19일 A형, 165, 유튜브 보기, 게임하기, 엄마, 아빠, 동생, 강아지, 초록색, 강아지, 카톡 확인, 노트북, 가식 없는 나의 모습, 잘하고 있어, 가족, 친구들, 주변 사람들. 아저씨, 나 아저씨한테 확 취직해버릴까? 아니, 아저씨한테 취직하면 적어도 굶기지는 않을 거 아니야. 나 어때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속 시원하게 얘기해봐. 나 어때요? 응? 싫구나. 알겠어. 나 그냥 가볼게. 여기까지입니다. 내가 배우가 되기로 결심한 이유는 연기를 하고 싶어서이다. 배우가 되기 전에 나는 꿈 많은 소녀였다. 처음 오디션에 합격한 작품은 시간이 멈추는 그때였다. 합격 소식을 듣고 나서 믿기지 않았다. 배우로서의 나의 강점은 열정이다. 내가 연기할 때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은 집중력이다. 나에게 팬카페가 생긴다면 지어주고 싶은 애칭은 시금치다. 제 이름이 시은인데 시은, 시금으로 바꿀 수 있어서 시금치를 지어주고 싶습니다. 나는 3년 뒤에 지금보다 더 나은 배우가 되어 있을 것이다. 내 인생의 버킷리스트는 좋아하는 선배와 연인 역할로 작품을 함께하는 것이다. 강하늘 선배님. 나는 믿고 보는 진정성 있는 배우가 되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 나는 열심히 달리고 노력해야 한다. 나는 나의 대표작을 연관 검색어로 갖고 싶다. 나는 요즘 혼자만의 시간을 알차게 보내는 방법에 대해 꽂혀 있다. 나는 연기를 할 때 행복을 느낀다. 오! <laughs> 수상소감. 떨린다. 우선 이 상을 받게 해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고, 이 작품을 하게 해주신 감독님과 작가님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엄마, 아빠, 나 상 받았어! <laughs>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배우가 되도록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디션도 보러 다니고 연기 공부도 하면서 친구들도 만나면서 여가 시간을 되게 알차게 보냈던 것 같아요. 호텔 서빙 알바를 해봤어요. 좋은 사람들을 만났고 대사를 빨리 외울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된 것 같습니다. 밝은 미소? <laughs> 잘은 못하는데 7kill이 최대였던 것 같아요. 제 기억상으로는. 치킨 받았죠. <laughs> 요즘에 친구가 롤을 알려줘가지고 롤도 이제 시작을 하려고 약간 입문 단계예요. 안녕하세요, 김시은입니다. 저를 믿어주시는 만큼 믿음에 보답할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내 이름은 김시은, 나는 배우다. Salute.